검정하얀 예쁜 색깔에 좋아 좋아 복슬복슬 털옷을 입고 복슬복슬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고고 우리 집 고양이 고양이 집사야 간식 주세요. 우리 집사야 참치 주세요. 여기 집사야 캣닙 주세요. 옛다 우리 집 고양이 고양이.
알록달록 빨간 색깔의 껍질 옷을 입고 맛있게 유혹을 하는 맛있는 토마토. 파스타 소스 될 거야. 햄버거 재료 될 거야. 나는야 슈퍼푸드야. 맛있는 토마토.
나는 멋진 코끼리 예 기다란 코가 있고 부 그 덩치로 한번 밟으면 허걱. 나는야 멋쟁이 코끼리. 나는야 힘이 세지요. 에헤 나는야 귀가 크지요. 음 나는야 똥이 둥글지 뿌직 초식 동물 코끼리 코끼리.
매끈매끈 멋진 몸매에 주황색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맛있는 오렌지 오렌지. 나는야 맛있어질 거야. 나는야 비타민 풍부해질 거야. 나는야 오렌지 푸딩이 될 거야. 나는야 맛있는 오렌지 오렌지.
동글동글 예쁜 무늬에 동글동글 필통 속 친구들이 친구들 꺼내주라 말하고 있네. 꺼내줘 필통 속 친구들 친구들. 나는요 연필 될 거야 글쓰자 나는요 지우개 될 거야 지우자 나는요 볼펜 될 거야 여보세 필통 속 친구들 친구들.
따끈 멋진 식감에 냠냠 쩝쩝 밀가루를 입고 샤방샤방 고기만두 향기 풍기는 폴폴 맛있는 찐만두 찐만두. 나는야 물만두 될 거야 냠냠 나는야 군만두 될 거야 바삭 나는야 왕만두 될 거야 <laughs> 헤이 맛있는 찐만두 찐만두.
으쓱으쓱 작은 몸매에 훌쭉훌쭉 영리한 내가 있고 똑똑똑똑 키득키득 웃음을 주는 히히 영리한 원숭이 원숭이. 나는야 재주 볼 거야 웃기 나는야 서커스 할 거야 헤이 나는야 바나나 먹을 거야. 냠냠 영리한 원숭이 원숭이.
불끈불끈 슈퍼파워에 펀치 펀치 슈퍼 옷을 입고 번쩍번쩍 악당들을 물리쳐주는 헤헤 멋쟁이 슈퍼맨 슈퍼맨. 나는야 영웅 될 거야. 호 나는야 인싸 될 거야. 아 나는야 사인할 거야. 음 멋쟁이 슈퍼맨 슈퍼맨.
동글동글 예쁜 몸매 으쓱으쓱 분홍 옷을 입고 샤방샤방 달콤달콤 향기가 나는 유후 맛있는 복숭아 복숭아. 나는야 젤리 될 거야 쫀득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꿀 나는야 노래할 거야 예 맛있는 복숭아 복숭아.
꼬불꼬불 기른 털들에 꼬불꼬불 갈색 옷을 입고 멍멍 샴푸 린스 향기 풍기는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나는야 잠을 잘 거야 함 나는야 산책할 거야 멍 나는야 밥 먹을 거야 냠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반짝반짝 매끈 몸매 반짝반짝 주황 껍질 입고 반짝반짝 달콤하게 냄새 풍기는 훨훨 잘생긴 오렌지 오렌지. 나는야 맛있게 될 거야 냠냠. 나는야 원이 될 거야 꿀꺽. 나는야 잘생겨질 거야 헤이 잘생긴 오렌지 오렌지.
길쭉길쭉 멋진 모양의 길쭉길쭉 노란 옷을 입고 샤방샤방 달콤달콤 향기 풍기는 그 멋쟁이 바나나 바나나. 나는야 과자 될 거야 와그작 나는야 젤리 될 거야 냠 나는야 껌이 될 거야 부 멋쟁이 바나나 바나나.
짱 재밌고 멋진 게임기 재미 재미 게임 장비 입고 간지 간지 승리 기쁨 향기 풍기는 후 재밌는 게임기 게임기. 나는야 랭커 될 거야 짱짱. 나는야 천재 될 거야 강해. 나는야 최고 될 거야 하하 재밌는 게임기 게임기.
아삭아삭 치킨 소스에 쭉쭉 노란 옷을 입고 호호 부드러운 치킨 냄새에 유유 맛있는 치느님 치느님. 나는야 순살 될 거야 치킨 나는야 양념 될 거야 냠냠 나는야 과자 될 거야 헤이 맛있는 치느님 치느님.
매끈한 멋진 몸매 매끈매끈 초록색 모자 쓰고 번쩍번쩍 달달한 맛을 뿌리는 달달 잘생긴 토메로 토메로. 나는야 햄버거 될 거야 냠냠. 나는야 샐러드 될 거야 아삭. 나는야 맛있어질 거야 헤이 잘생긴 토메로 토메로.
달콤달콤 멋진 시금치 멋진 멋진 초록 옷을 입고 샤방샤방 달콤달콤 냄새 풍기는 허허 맛있는 시금치 시금치. 나는야 과자 될 거야 바삭. 나는야 젤리 될 거야 쫀득. 나는야 거미 될 거야 헤이 맛있는 시금치 시금치.
날씬한 멋진 몸매에 보라 옷을 입고 사방 껍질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맛있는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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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시켜 띠링 고구마 왔다 띠링똥 고구마 먹을 거야 얌 맛있는 고구마 고구마.
초롱초롱 예쁜 눈에 초롱초롱 귀여운 옷을 입고 반짝반짝 상큼하게 향기 풍기는 상큼 귀여운 내 동생 내 동생 내 동생 귀여울 거야 귀여운 내 동생 예뻐질 거야 예뻐 내 동생 착해질 거야 좋아 귀여운 내 동생 내 동생.
길쭉하고 날씬 몸매에 매끈매끈 노란 자켓 장착 반짝반짝 달콤달콤 냄새가 나는 킁킁 길쭉한 바나나 바나나. 나는야 우유 될 거야 꿀깍. 나는야 과자 될 거야 바삭. 나는야 노래할 거야 야호 길쭉한 바나나 바나나.
토실토실 웃긴 얼굴에 히히 핑크 살을 입고 핑크핑크 쫄깃쫄깃 맛을 풍기는 와 맛있는 꿀꿀이 꿀꿀이. 나는야 고기 될 거야 냠냠. 나는야 재료 될 거야 이 나는야 인싸 될 거야 헤이 맛있는 꿀꿀이 꿀꿀이.
바삭바삭 좋은 만두에 냠냠 쩝쩝 밀가루 옷을 입고 가루가루 맛있는 냄새 풍기는 풀풀 맛있는 군만두 군만두. 나는야 만두 시킬 거야 만두. 나는야 만두가 좋아 좋아. 나는야 만두 먹을 거야 냠냠 맛있는 군만두 군만두.
불끈불끈 멋진 근육에 근육 빵빵 마이크를 잡고 유후 유후 간지 찰찰 너무 잘생긴 반짝 멋쟁이 문진서 문진서 나는야 가수 될 거야. 헤이 나는야 스타 될 거야. 으쓱 나는야 부자 될 거야. 무니 멋쟁이 문진서 문진서.